뼈는 아프기 전에 무너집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어쩌면 여러분께서 지금까지 믿어왔던 뼈 건강에 관한 상식을 송두리째 뒤집어 버릴지도 모릅니다. 골다공증으로 고통받으시는 어르신들의 이야기를 듣고 그분들의 눈물을 보면서 단 한 가지 진실을 깨달았습니다. 정답은 간단합니다. 우유보다 무려 열 배나 더 강력한 음식들이 따로 있다는 사실. 그리고 이 음식들이야말로 당신의 뼈를 구해낼 마지막 희망이라는 거예요. 뼈라는 건 참 조용히 무너진답니다. 아프다고 느낄 때쯤이면 이미 상당히 진행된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통증이 있어야 위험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지만 사실 뼈는 아무런 경고도 없이 서서히 소리 없이 붕괴되고 있습니다. 김정수님, 일흔여덟 살 되시는 어르신. 날마다 산책하시고 우유도 거르지 않고 챙겨 드시는 성실한 분이셨죠. 그러던 어느 날 집 현관문을 나서다가 문턱에 발이 살짝 걸리셨어요. 손으로 바닥을 짚고 일어나면 그만일 정도의 가벼운 충격이었죠. 그런데 고관절이 부러졌습니다. 병원 응급실로 급히 실려가셨고 엑스레이 사진을 보는 순간 모두가 충격에 빠졌어요. 여기서 제가 마음 아픈 사실 하나를 말씀드릴게요. 연구 결과에 따르면 고관절이 골절된 환자 세 분 중 한 분은 일 년에서 이 년 안에 생을 마감하십니다. 뼈가 부러진 그 자체 때문이 아니에요. 그 이후에 연달아 찾아오는 폐렴이, 근육 손실이, 침대 생활이, 우울감이 결국 생명을 앗아가는 겁니다. 여러분, 우유만으로는 절대로 충분하지 않습니다. 우유는 좋은 음식이에요. 저도 항상 권해드립니다. 하지만 우유 한 컵에 들어있는 칼슘은 겨우 이백 밀리그램 정도밖에 안 돼요. 그런데 육십 세가 넘으신 어르신들의 몸은 하루에 최소한 팔백에서 천이백 밀리그램의 칼슘을 필요로 합니다. 계산해 볼까요? 우유로만 이걸 채우려면 하루에 네 잔에서 여섯 잔을 드셔야 해요. 현실적으로 가능하신가요? 아마 대부분의 어르신들이 힘들어하실 거예요. 그런데 더 충격적인 진실이 있습니다. 우유에 들어있는 칼슘의 흡수율은 고작 삼십 퍼센트밖에 되지 않아요. 다시 말해서 하루에 여섯 잔을 드신다 해도 실제로 몸에 흡수되는 칼슘은 사백 밀리그램 정도라는 겁니다. 이건 여러분의 뼈를 지키기에 턱없이 부족한 양이에요. 하지만 저는 수많은 사례를 통해 직접 확인했습니다. 음식만 제대로 바꿔도 육 개월 만에 골밀도가 올라가는 기적 같은 변화들을요. 골밀도 검사 수치가 마이너스에서 정상 범위로 올라온 분들도 계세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수천 개의 논문과 사례를 연구하면서 가장 효과적이었던 우유보다 열 배나 강력한 다섯 가지 음식을 모두 공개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육십 대에서 구십 대 시니어분들께 가장 위협적인 질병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고혈압? 당뇨? 심장병? 아닙니다. 바로 골다공증입니다. 왜냐하면 뼈가 한번 부러지고 나면 예전의 삶으로 다시 돌아가기가 정말로 어렵기 때문입니다. 단순히 몸의 불편함만이 아니에요. 독립적인 생활을 잃어버리고 자존감이 무너지고 가족에게 부담을 주게 되는 것까지 모든 게 달라집니다. 하지만 희망은 있어요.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릴 음식들과 마지막에 공개할 황금 루틴만 제대로 실천하신다면 약에 의존하지 않고도 뼈는 다시 단단해질 수 있습니다. 만약 당신께서 걸을 때 무릎이나 허리가 자주 욱신거리신다면, 조금만 넘어져도 멍이 쉽게 든다면, 손목이 자주 저리다면, 키가 예전보다 줄어든 것 같다면 이건 뼈가 약해지고 있다는 첫 번째 경고 신호입니다. 그러니 오늘 내용 절대로 중간에 나가지 마세요. 또 다른 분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팔십이 세 되시는 박영우 어르신. 평생 술, 담배를 하지 않으셨고 하루에 한 시간씩 산책도 꾸준히 하셨어요. 정기 건강검진에서도 늘 정상 판정을 받으셨죠. 골밀도 검사에서도 큰 문제가 없다는 얘기를 들으셨대요. 그런데 어느 날부터 등과 허리가 계속 아프기 시작하셨습니다. 특별히 다친 기억도 없는데 말이에요. 처음에는 나이 들면 다 그런 거지라고 넘기셨어요. 하지만 통증이 점점 심해져서 결국 병원에 가셨고 엠알아이를 찍어보니 충격적인 결과가 나왔습니다. 척추 압박 골절이었어요. 넘어지거나 부딪힌 적도 없는데 척추뼈가 눌려서 주저앉아 있었던 겁니다. 연구 자료를 분석해보니 원인은 명확했어요. 평생 짜게 드시는 식습관 때문에 칼슘이 계속 빠져나갔고 우유만 믿고 계셨기 때문에 다른 칼슘 음식은 충분히 섭취하지 못하셨던 거예요. 뼈가 천천히, 조용히, 하지만 꾸준하게 녹아내리고 있었던 겁니다. 마치 물이 바위를 뚫듯이 말이에요. 여러분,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세요. 우유를 좀 더 마시면 되지 않나요? 칼슘 영양제 하나만 챙기면 괜찮지 않을까요? 하지만 문제의 핵심은 얼마나 먹느냐가 아니라 얼마나 흡수되느냐입니다. 당신의 뼈는 칼슘이 들어오는 속도보다 빠져나가는 속도가 훨씬 더 빠르기 때문에 조용히 매일 조금씩 무너지고 있습니다. 뼈는 콘크리트 벽처럼 고정된 게 아니에요. 이십사 시간 내내 부서지고 다시 만들어지는 과정을 반복합니다. 우리 몸속에는 두 종류의 세포가 있어요. 뼈를 부수는 세포와 새로운 뼈를 만드는 세포. 이 두 과정이 균형을 이루어야 뼈가 단단하게 유지돼요. 마치 시소처럼 양쪽이 평형을 이루는 거죠. 그런데 육십 세가 넘어가면 상황이 완전히 달라져요. 뼈를 부수는 속도가 만드는 속도보다 훨씬 더 빨라지는 겁니다.
즉, 뼈가 새로 채워지는 속도보다 뼈가 사라지는 속도가 훨씬 더 빠른 거예요. 그래서 어르신들이 요즘 들어 뼈가 약해진 느낌이 들어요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 예감이 맞습니다. 왜 그럴까요? 다섯 가지 이유가 있어요. 첫째, 나이가 들면 위산이 절반 가까이 줄어듭니다. 칼슘은 신환경에서만 녹거든요. 위산이 부족하면 칼슘이 녹지 않고 그냥 배출돼요. 마치 설탕을 찬물에 넣었을 때처럼 녹지 않는 거예요. 둘째, 우리 장에는 칼슘이 통과하는 작은 문들이 있어요. 그런데 육십 세 이후에는 이 문의 개수도 줄고 열리는 속도도 느려집니다. 최근 연구에서 비타민 K라는 영양소가 칼슘을 뼈로 보내는데 아주 중요하다는 게 밝혀졌어요. 이천이십사 년 삼월에 국내에서도 건강기능식품으로 인정받았죠. 비타민 K는 칼슘이 혈관에 쌓이지 않고 뼈로 제대로 가도록 길을 안내하는 내비게이션 같은 역할을 합니다. 셋째, 햇볕을 쬐면 피부에서 비타민 D가 만들어지는데 노년기에는 피부에서 비타민 D를 합성하는 능력이 칠십오 퍼센트나 감소해요. 게다가 실내 생활이 길어지고 외출을 해도 양산이나 모자로 피부를 가리기 때문에 비타민D 생성이 거의 안 됩니다. 넷째, 여성분들의 경우 폐경이 시작되면 뼈를 지키는 브레이크가 고장나요. 그래서 통계를 보면 오십 대 여성의 골다공증 유병률은 십오 퍼센트인데 육십 대가 되면 삼십칠 퍼센트, 칠십 대가 되면 육십팔 퍼센트까지 올라갑니다. 거의 열 명 중 일곱 명이 골다공증인 거예요. 다섯째, 칼슘을 훔쳐가는 생활 습관들이에요. 짠 음식, 커피, 탄산음료가 칼슘을 빼앗아가고 단백질이 부족하면 칼슘이 붙을 자리가 사라집니다. 연구에 따르면 나트륨 섭취량이 천 밀리그램 증가할 때마다 소변으로 배출되는 칼슘이 약 이십육 밀리그램씩 증가한다고 해요. 골다공증은 통증도 없고 신호도 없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방심하죠. 하지만 이미 늦은 후에 나타나요. 작은 충격으로도 골절되고 골절 후 침대 생활이 시작되면 근육량이 급속히 감소하고 폐렴 위험이 증가하며 우울증이 발생하고 결국 사망률이 급증합니다. 특히 고관절 골절은 일 년 내 사망률이 남성 이십일 퍼센트, 여성 십오 퍼센트에 달합니다. 이 년 내 사망률은 이십오 퍼센트예요. 암보다 높은 수치입니다. 최근 발표된 자료에 따르면 이천이십이 년 기준으로 골다공증 골절 환자가 사십삼만 명을 넘어섰고 그중 팔십 대가 삼십일 퍼센트로 가장 많았어요. 이건 결코 남의 일이 아닙니다. 하지만 희망은 있습니다. 뼈는 회복됩니다. 칠십 세도, 팔십 세도, 심지어 구십 세도 가능합니다.
단, 올바른 음식, 올바른 흡수 방식, 올바른 일상 루틴, 이 세 가지가 동시에 작동해야 해요. 그리고 그 시작이 바로 우유보다 열 배 강력한 다섯 가지 음식입니다. 첫 번째 음식, 멸치가루입니다. 여러분, 멸치에 칼슘이 많다는 건 이미 아시죠? 하지만 많은 어르신들이 딱딱해서 씹기 어렵다는 이유로 충분히 드시지 못하세요. 그래서 제가 추천하는 건 멸치가루예요. 멸치 백 그램에는 무려 구백에서 천구백 밀리그램의 칼슘이 들어있습니다. 우유의 정확히 열 배예요. 하지만 중요한 건 함량이 아니라 흡수성입니다. 가루로 갈면 입자 크기가 작아져서 흡수가 훨씬 빨라져요. 게다가 치아가 약하신 어르신들도 쉽게 드실 수 있죠. 멸치가루에는 칼슘뿐만 아니라 마그네슘, 단백질, 이피에이와 디에이치에이까지 풍부하게 들어있어요. 특히 이피에이와 디에이치에이는 염증을 줄이고 관절 건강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가장 쉬운 섭취법은 따뜻한 밥 한 공기에 멸치가루 큰 스푼 두 개, 들기름 한 스푼, 통깨, 약간 김과 함께 비벼 드시는 거예요. 이 한 끼만으로 삼백 밀리그램 이상의 칼슘을 안정적으로 공급할 수 있습니다. 간단하죠? 두 번째 음식, 케일입니다. 대부분 시금치를 떠올리시지만 시금치의 칼슘 흡수율은 고작 오 퍼센트예요. 반면 케일은 무려 오십 퍼센트입니다. 열 배 차이죠. 케일에는 약 이백 밀리그램의 칼슘이 들어있고 방해 성분이 거의 없어서 칼슘이 그대로 흡수돼요. 또한 비타민 K, 마그네슘, 비타민 C가 한 번에 들어있는 매우 드문 식품입니다. 제가 관찰했던 칠십 세 여성분의 사례를 보면 매일 케일을 한두 입씩 드신 지 석 개월 만에 골밀도 수치가 상승했어요. 본인도 예전에는 아침에 허리가 굳었는데 지금은 몸이 훨씬 가볍고 힘이 생긴다고 말씀하셨죠. 케일은 어르신이라면 약하게 데쳐서 드시는 게 좋아요. 너무 오래 데치면 비타민 손실이 크니 삼 분 이내로 데치세요. 추천 섭취법은 케일 들깨 무침이에요. 살짝 데친 케일에 들깨가루 한 스푼, 들기름 한 스푼, 마늘 약간, 액젓 한 스푼만 넣으면 돼요. 들깨는 칼슘과 오메가삼가 풍부해서 시너지 효과가 극대화됩니다. 세 번째 음식, 칼슘 강화 치즈입니다. 어르신들이 매일 챙기기 가장 쉬운 식품이 바로 치즈예요. 많은 분들이 치즈는 살찌는 음식이라고 오해하시는데 칼슘 공급원으로는 최고 등급입니다. 칼슘 강화 치즈 한 장에는 삼백에서 오백 밀리그램의 칼슘이 들어있어요. 어떤 치즈는 우유 세 잔 분량과 동일하죠. 더 놀라운 건 흡수율이에요. 우유의 칼슘 흡수율은 삼십 퍼센트지만 치즈는 사십에서 오십 퍼센트까지 올라갑니다.
왜냐하면 유당이 칼슘 이동을 돕고 숙성 과정에서 단백질 구조가 변해 칼슘이 장에서 더 잘 흡수되기 때문이에요. 치즈에는 단백질도 풍부해서 뼈 구조를 강화해주고요. 주의하실 점은 나트륨이 높을 수 있으니 하루 한두 장만 드세요. 추천 섭취법은 브로콜리 치즈 샐러드예요. 브로콜리를 삼 분간 데치고 방울토마토, 올리브 오일 한 스푼, 레몬즙 한 티스푼, 칼슘 강화 치즈 한 장을 올리면 돼요. 녹색 채소와 치즈의 조합은 칼슘 흡수율을 극대화시킵니다. 네 번째 음식, 칼슘 강화 두유입니다. 많은 어르신들은 우유만 마시면 속이 더부룩하세요. 그 이유는 유당 불내증 때문이에요. 하지만 두유는 유당이 없고 칼슘 강화 제품이라면 칼슘 공급 효과가 탁월합니다. 칼슘 강화 두유 한 컵에는 백오십에서 이백 밀리그램이 들어있어요. 우유 대신 충분히 대체 가능하죠. 또한 이소플라본이 풍부해서 폐경기 여성의 골다공증 예방 효과가 있어요. 주의하실 점은 두유 속 칼슘은 바닥에 가라앉기 때문에 마시기 전에 반드시 흔들어야 해요. 그리고 무가당 제품을 선택하세요. 당뇨가 있는 어르신은 특히 중요합니다. 추천 섭취법은 아침 커피 대신 두유 한 잔 드시는 거예요. 이것만으로도 하루 칼슘 섭취량이 이백 밀리그램 증가합니다. 다섯 번째 음식, 칼슘 강화 두부입니다. 두부는 흔하게 먹지만 강화 두부를 드시는 분은 거의 없어요. 일반 두부는 칼슘이 부족하지만 칼슘 강화 두부는 반모에 백구십 밀리그램, 우유 한 잔과 거의 같습니다. 두부는 단백질이 풍부해서 근육을 유지하고 이소플라본이 폐경기 여성에게 도움을 주며 부드러워서 어르신이 드시기 매우 쉬워요. 두부는 비타민씨가 있는 음식과 같이 먹으면 칼슘 흡수율이 올라간다는 거예요. 브로콜리, 파프리카, 배추 등과 조합하면 최고죠. 추천 섭취법은 두부 버섯 들깨탕이에요. 버섯을 먼저 넣고 두부 반모를 넣고 멸치 육수에 들깨가루 두 스푼을 넣어 삼, 사 분만 끓이면 돼요. 마지막에 들기름 한 스푼을 넣으면 완성이에요. 칼슘, 단백질, 오메가삼, 마그네슘의 완벽 조합입니다. 이 다섯 가지를 드시면 뼈는 반드시 반응합니다. 좋은 음식이 들어오면 바로 회복을 시작해요. 칠십 세, 팔십 세, 구십 세라도 가능합니다. 이 중 하나만 오늘 저녁부터 드셔보세요. 자, 이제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실 부분이에요. 같은 음식을 먹어도 어떤 사람은 골밀도가 오르고 다른 사람은 그대로인 이유, 바로 흡수되는 방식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뼈는 무엇을 먹느냐보다 어떻게 먹느냐에 훨씬 민감해요. 그래서 오늘은 효과를 확인했던 다섯 가지 황금 루틴을 공개합니다.
이 루틴을 실천하신 분들은 대부분 육 개월 내에 골밀도가 상승했어요. 통증이 줄고 허리가 펴지고 계단 내려갈 때 불안감이 사라졌다고 하세요. 첫 번째 루틴, 비타민 D입니다. 비타민 D는 칼슘을 뼈까지 데려가는 택시 같은 존재예요. 이게 부족하면 칼슘은 절대로 뼈에 도착하지 않아요. 어떻게 실천할까요? 아침 아홉 시에서 열한 시 사이에 햇볕을 십에서 십오 분만 쬐어주세요. 창문 너머 햇빛은 효과가 없으니 반드시 밖으로 나가셔야 해요. 손등, 얼굴, 팔뚝 정도만 노출해도 충분합니다. 만약 외출이 어려우신 분들은 달걀 노른자, 고등어, 연어를 드시거나 비타민D 보충제로 대체할 수 있어요. 두 번째 루틴, 산성조합입니다. 칼슘은 신환경에서 더 잘 녹고 더 쉽게 흡수돼요. 그런데 나이 들면 위산 분비가 줄어서 문제가 생기죠. 해결 방법은 간단해요. 아침 식사에 작은 변화 하나만 주세요. 칼슘이 든 음식을 먹을 때 사과 식초 한 티스푼, 레몬즙 한 스푼, 귤 한 개, 풋고추 한 개, 파프리카 몇 조각 중 하나를 꼭 곁들이세요. 특히 치즈에 토마토, 레몬즙을 조합하면 흡수율이 사십에서 칠십 퍼센트까지 올라갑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아침에 토마토에 레몬만 뿌려 먹어도 몸이 훨씬 가벼워요라고 말씀하세요. 세 번째 루틴, 단백질 밸런스입니다. 뼈는 돌덩이가 아니에요. 뼈의 삼십 퍼센트는 단백질로 이루어져 있어요. 칼슘은 이 단백질 위에 붙어서 단단한 구조를 만듭니다. 따라서 단백질이 부족하면 칼슘이 붙을 자리가 없고 뼈는 구멍이 많아지며 골다공증 속도가 가속됩니다. 특히 칠십 세 이후 단백질 흡수율은 절반 이하로 떨어져요. 실천법은 아주 간단해요. 아침에 단백질 이십 그램만 챙기세요. 계란 두 개, 두부 반모, 치즈 한 장, 두유 한 잔, 생선 조금, 이 조합이면 충분해요. 단백질을 아침에 챙기면 오후 낙상 위험이 삼십 퍼센트 감소합니다. 노인은 근육이 부족하면 뼈가 약해지고 뼈가 약하면 근육을 더 못 써요. 그래서 단백질과 칼슘은 한 세트로 움직여야 합니다. 네 번째 루틴, 나트륨과 카페인 절반 줄이기입니다. 짠 음식은 소변으로 칼슘을 배출시켜요. 하루에 세 가지만 바꾸세요. 국물은 절반만 먹기, 커피는 한 잔으로 줄이기, 밥상 전체를 이십 퍼센트만 덜 짜게 먹기. 국물만 줄여도 칼슘 배출량이 이십오 퍼센트 감소합니다. 결과를 보면 발목과 무릎 부종이 감소하고 소변 칼슘 배출이 감소하며 뼈밀도 유지 속도가 향상돼요. 다섯 번째 루틴, 십 분 움직임입니다. 운동을 하면 근육이 수축하면서 뼈에 자극이 전달돼요. 이 자극이 뼈를 더 단단하게 만드는 신호를 보냅니다.
실천법은 단 십 분이면 충분해요. 아침에 제자리 발뒤꿈치 들기 삼십 회, 빠르게 걷기 십 분, 계단 일 층 오르기, 의자에 앉았다 일어나기 십오 회 중 하나만 해도 됩니다. 어르신들은 무리할 필요 없어요. 결과는 놀라워요. 낙상 위험이 절반으로 감소합니다. 근육이 조금만 튼튼해져도 균형감이 향상되고 허리 안정성이 증가하며 넘어질 위험이 감소하고 골절 가능성이 대폭 낮아져요. 여러분, 오늘 소개한 다섯 가지 황금 루틴은 당신의 하루 중 단 십오에서 이십 분만 투자하면 됩니다. 하지만 이 작은 변화가 당신의 남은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을 완전히 바꿀 수 있어요. 내일 아침부터 햇볕 십오 분 해보실 수 있으시죠? 여러분, 지금까지 우리는 뼈 건강을 살리는 음식과 황금 루틴까지 배웠습니다. 하지만 많은 어르신들이 손이 많이 가면 오래 못 먹겠어요 라고 말씀하세요. 그래서 오늘은 실제로 효과를 본 분들이 따라했던 아침, 점심, 저녁 식단을 아주 쉽게 구성해 드립니다. 복잡하지 않아요. 따라만 하시면 됩니다. 아침 식단은 치즈 오믈렛에 두유 한 잔, 사과 반쪽이에요. 달걀 두 개를 풀고 팬에 올리브 오일을 두르고 방울 토마토를 일 분 볶으세요. 달걀물을 붓고 칼슘 강화 치즈를 올려주세요. 약불에서 이, 삼 분, 반으로 접으면 완성이에요. 치즈에서 삼백에서 오백 밀리그램 칼슘, 달걀에서 비타민D, 토마토에서 비타민C, 두유에서 칼슘과 단백질이 나옵니다. 사과는 칼륨과 항산화 성분을 제공하고요. 점심 식단은 멸치가루 칼슘밥에 고등어구이, 케일 두부된장국이에요. 따뜻한 밥에 멸치가루 두 스푼, 들기름 한 스푼, 통깨, 김을 비벼 드시면 삼백 밀리그램 이상 칼슘이 공급돼요. 고등어는 소금 적게 하고 레몬즙 뿌려 오, 육 분 구워내세요. 고등어에는 비타민D, 오메가삼, 단백질이 삼박자로 들어있어요. 된장국은 멸치 다시마 육수에 된장 두 스푼, 두부 반모, 케일을 넣고 삼 분만 끓이면 됩니다. 케일에서 비타민 K와 칼슘, 두부에서 단백질과 칼슘, 된장에서 발효 성분이 나와 장 건강에도 도움이 돼요. 저녁 식단은 두부 버섯 들깨탕에 청경채 볶음, 잡곡밥이에요. 버섯과 두부 반모를 멸치 육수에 넣고 들깨가루 두 스푼을 넣어 삼, 사 분 끓이세요. 마지막에 들기름 한 스푼 넣으면 완성이에요.
들깨에서 칼슘과 오메가삼, 버섯에서 비타민D, 두부에서 단백질과 칼슘이 나와요. 청경채 볶음은 닭다리살 이백 그램, 양파, 파프리카, 청경채를 이 분만 볶으면 돼요. 간장은 최소량만 사용하세요. 청경채는 흡수율 높은 채소 칼슘의 대표예요. 이 세 끼 식단만 따라하셔도 하루 칼슘 섭취량이 천백에서 천삼백 밀리그램에 달해요. 골다공증 약 없이도 개선이 가능하고 칠십에서 구십 세 어르신들도 효과를 확인하셨습니다. 골다공증은 조용히 당신의 삶을 무너뜨리지만 회복도 분명히 가능합니다. 늦은 건 없습니다. 실제로 많은 분들이 변화했어요. 골밀도가 다시 오르고 허리 통증이 사라지고 계단 오르는 것이 편해지고 밤에 다리가 저리던 증상이 사라졌습니다. 여러분이 오늘 배운 것 중 단 한 가지만 실천해도 됩니다. 멸치가루 한 숟가락, 케일 한 줌, 치즈 한 장, 두유 한 컵, 아침 햇살 십 분, 국물 줄이기, 레몬즙 한 스푼, 발뒤꿈치 들기 삼십 회. 이 단 한 가지가 당신의 뼈를 다시 깨우는 첫 불씨가 됩니다. 불씨는 작아도 괜찮아요. 하지만 그 불씨가 모이면 여러분의 뼈는 반드시 다시 강해집니다. 오늘이 당신의 뼈 건강이 다시 시작되는 날입니다. 아래 댓글에 나는 오늘부터 뼈 건강관리를 시작합니다 라고 적어주세요. 여러분의 댓글은 당신 자신과의 약속이자 다른 누군가에게는 시작할 용기를 주는 응원이 됩니다. 그리고 오늘의 활력 가족이 되어주세요. 이 채널은 육십 대 어르신들이 서로 정보를 나누고 배우고 희망을 얻고 다시 의욕을 되찾는 건강 공동체입니다. 지금 구독 버튼을 누르고 여러분의 가족, 친구에게도 이 영상을 꼭 전달해주세요. 당신이 공유한 이 영상 하나가 누군가의 골절을 막고 누군가의 삶을 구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기억하세요. 뼈는 회복됩니다. 나이는 문제가 아닙니다. 오늘의 선택이 내일의 뼈를 만듭니다. 여러분은 지금부터 다시 강해질 수 있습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건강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 고맙습니다.